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왠지 느낌이 싸해서 어제는 제가 일찍 잤는데 일찍 자길 잘했습니다. 역시 뭐 특별한 반전은 나와주지 않았고요. 평소에 보였던 양상 그대로 정강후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존스가 1.76%, 나스닥 1.6%, S&P 500 1.5%, 3대 증시 모두 크게 하락했습니다. 역시 우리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과 유가 우려에 급락했다고 거의 대부분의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독 눈에 띄게 많이 빠진 섹터가 반도체와 financial인데요. 이 financial은 좀 의외죠. 웰스파고는 무려 5.8%나 폭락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3.9%, JP모건 3.8%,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졌습니다. 금리 인상 이슈로 반도체나 기술주 비중을 줄이고 금융주로 아마 hedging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역시 주가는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금융주가 이렇게까지 많이 빠질 줄은 솔직히 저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기술주들은 거의 나스닥 평균만큼 빠진 것 같은데 마소가 1.3%, 애플 1.2%, 아마존 1.6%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고요. 구글이 0.5% 꽤나 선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0.7%. 가장 핵심적인 종목들은 오히려 선방을 해줬습니다. 워낙 실적 좋고 펀더멘탈이 튼튼해서 그런지 위기에 좀 강한 모습을 확실히 좀 보여주고 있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거의 3.7% 가까이 빠졌는데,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에 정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무리 저가 매수 기회라지만 너무 많이 빠지니까 한편으로는 좀 겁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포에 매수하란 말이 있잖아요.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3배로 추종하는 SOXL이 어제 40달러가 깨졌길래 낼름 세 주를 줍줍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을 청하는데 솔직히 잠이 안 오더라고요. 중간중간 계속 제가 계좌를 확인해 봤는데 갑자기 또 폭락하길래 제가 37.56에 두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또 잘라고 하는데 잠이 안 옵니다. 좀 이따 또 열어보니까 36.92달러까지 완전히 폭락을 하더군요. 그래서 한 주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분명히 머리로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매수 버튼까지 눌렀는데도 한편으로는 너무 많이 빠지니까 솔직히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정심을 찾기 위해서 제가 5년 차트를 펼쳐봤습니다. 뭐 3배 레버리지는 절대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다. 뭐 하락장에서 완전히 한 번에 훅 간다. 굉장히 부정적인 말들이 많지만 결론은 5년 전에 비해서 8배 올랐습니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서 말이죠. 그리고 2년 전 최저가에 비해서는 아직도 10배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정말 저점에서 제대로만 잡았다면 여전히 큰 수익권이란 얘기죠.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몇 달 사이에 거의 40% 가까이 폭락했지만 여전히 5년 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올라있고 2년 전 최저가 대비 6배 상승한 상태입니다. 역시 저점에서 제대로 잡았다면 아직까지도 상당한 수익권입니다. 아마 5년 후 관점에서 보면 지금이 바닥은 아닐지라도 꽤나 좋은 기회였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두렵지만 조금씩 수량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 보이고 최소 20-30%는 더 빠질 것 같지만 사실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너무 속단하기보다는 지금이 바닥이 아닐지라도 추가 매수하기에 절대 부담스러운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최저점에서 풀 매수하겠다는 욕심을 버리고 장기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스트레스도 덜 받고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불확실성이 해소된 게 거의 없는 데다가 미국 증시가 이 정도 빠졌으면 국내 증시도 많이 빠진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그나마 충격이 조금 덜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